안녕하세요. 오늘 말씀 전해드립니다. 오늘은 어린이날이죠. 어린이날이 되니까 제가 우리 아이들 어렸을 때 제가 생각나는 부분이 있어서 전해드립니다. 제가 주님께 아이들 기도를 할 때 주님께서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세상에 물들지 않도록 말씀으로 가르치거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고, 또 그때가 큰아이가 7살이었고 작은 애가 3살이었는데 참 7살, 3살 남자아이들이다 보니까 참 개구지죠. 그래서 제가 그때 좀 큰아이 또 작은 아이를 좀 혼내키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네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6장 4절 말씀으로 연결을 또 해주셨죠. 또 아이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라. 아이들이 그때 어렸을 때 교회 가서 예배 드리고 또 아이들 예배는 일찍 끝났고 또 어른들 예배는 또 11시 주일 예배로 이렇게 드렸는데 아이들 예배가 끝나면 아이들이 뭐 친구 집에 놀러 가고 또 어디 PC방 같은 데 가서 또 게임하고 막 그런 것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른들 예배가 끝나면 또 아이들을 찾으러 다니면서 또 같이 또 점심 식사를 교회에서 하고 찾으러 다닌 그런 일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 이거 안 되겠다. 아이들이 예배가 끝나면 그 시간이 남는 그 시간에 다른 친구 집에 다니고, 친구 집에 다니는 것은 좀 괜찮은데 뭐 PC방에 아이들이 같이 몰려간다든가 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런 부분에서 또 그때 많이 또 고심을 했었는데, 그리고 또 교회에서 예배 끝나면은 제가 또 집에 데리고 와서 그때 그림책으로 된 그 동화책처럼 된 그런 성경 말씀을 두 아이를 앉혀놓고 또 가르친 그런 기억도 나고, 또 아이들을 주님께서 세상에 물들지 않도록 말씀으로 가르치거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성경 말씀으로 제가 참 많이 어렸을 때 가르쳐 놓고 또 같이 예배도 드리고 가정 예배도 드리고 제가 이런 부분을 많이 했던 기억이 납니다. 요즘도 제가 예배를 드리면서 아이들과 예배를 드리면서 영적 기도를 제가 자주 해줍니다. 아이들을 앉혀놓고 영적 기도를. 왜냐하면 지금은 미디어에 너무 많이 이렇게 노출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런 또 시대가 됐고, 그래서 제가 TV에서도 주님께서 저에게 보여주시는데 TV 화면에서 악한 영이 막 나오는 것을 주님께서 한번 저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을 더 어떻게 하면은 그런 미디어 노출에 좀 안전하게 말하자면은 영이 깨어 있어서 그들을, 우리 아이들을 안전하게 하나님의 그런 분별의 눈을 가질 수 있을까, 제가 그런 부분에서 또 많은 기도를 했고 또 중보기도 하면서 아이들에게 많은 부분 이렇게 말을 해주기도 했지요. 참 때가 악한 그런 시대가 됐고 우리가 이렇게 자랄 때는 그런 미디어 노출에 좀 그것이 심한 상태가 아닌데 지금은 모든 뭐 태어나자마자 또 아이들 한 2살만 돼도 뭐 핸드폰을 손에 쥐고 있는 그런 아이들도 있고 어떤 아이는 핸드폰을 주니까 울음을 멈추는 그런 아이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아이들을 더 하나님 편으로 뜻 안으로 들어오게 하고 또 세상이 너무 악하기 때문에 언제 어느 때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세상 속에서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에 아이들에게 제가 영적 기도를 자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주님께서도 저에게 어렸을 때 저희 큰애하고 작은 애에 대해서 좀 주신 부분이 있고 또 영적 상태가 지금 어떤 상태이다 이런 부분을 저에게 주십니다. 꿈으로 주실 수도 있고 또 환상으로 주실 수도 있고 이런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동안 오면서 그래서 그런 부분 또 성경 말씀으로 주시기도 하고 그래서 그럴 때마다 아이들을 놓고 중보기도를 하면서 이렇게 왔는데 참 부모들의 그 영원한 숙제죠. 그 아이들에 대한 모든 것들은. 그래서 주님은 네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아라 이런 부분으로 그때 주실 때 이 부분에 대해서 주님이 저에게 깨닫게 해주신 것은 무엇이냐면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것이 아니다. 내 것이다. 세상에 물들지 않게 말씀으로 가르치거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너의 육의 눈으로 아이들 바라보지 말고 나의 눈으로 네 자녀라고 그렇게만 보지 말고 네 안에 있는, 그러니까 제 안에 있는 예수님의 그 성령님의 눈으로 아이들을 바라보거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눈으로 아이들을 바라보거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로 자랄 수 있도록 제 개인의 그 부모, 뭐 엄마의 자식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 아, 하나님의 자녀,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그런 기둥으로 자라게 할 수 있을까, 이런 부분으로 아이들을 바라보면서 성경 말씀으로 가르치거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디모데 후서 3장 16절 17절을 보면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하려 함이니라. 참 말은 또 이론적으로는 참 쉽습니다. 그렇지만 그 아이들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면서, 그러니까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면서 아, 내 것이 아니고 하나님 것이구나 이렇게 바라보면서 아이들을 가리키고 하나님 눈으로, 하나님 또 마음으로 뜻대로 하늘의 지혜를 받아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 마음 중심으로 가게끔 한다는 것이 이게 보통 일은 아닙니다. 그래서 저도 늘 기도하면서 이렇게 왔지만 끊임없죠. 그래, 계속 계속 하나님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아이들이 잘 갈 수 있도록, 또 세상에 지금 때가 어느 시기까지 왔는지, 또 예수님은 무엇을 바라시는지, 어떠한 분이신지 이러한 부분들을 많이 가리키고 있는데, 참 듣는 여러분들도 자식이 계신 그런 자녀가 계신 그런 분들은 끊임없는 숙제일 것 같습니다. 부모 마음이야 다 똑같지요. 자녀가 잘 되고 잘 가기를 바라는 마음. 근데 저는 더 1순위가 되는 것은 예수님을 더 사랑하는 그런 자녀들, 그리고 예수님 품 안의 뜻에 깊게 들어와서 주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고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런 복된 자들 되라고 제가 그런 기도를 많이 드리고 있고, 이 땅 것은 그냥 그림자일 뿐이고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하나님 뜻을 받들고 가는 그런 자들 되거라. 제가 이런 부분을 많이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제가 집중적으로 기도하는 것은, 중보기도하는 것은 악한 사람 만나지 않게 해달라고 만남의 복을 주십시오. 하늘의 지혜를 주십시오. 분별력을 주십시오. 하늘의 지혜, 하나님 지혜가, 하늘의 지혜가 최고지요. 그 안에 또 모든 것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러한 부분으로 많이 중보기도를 하고 있고, 또 악한 사람 만나지 않게 해달라고 이 기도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제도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사망 권세들이 이 땅에 많은 영혼들을 잡기 위하여 어둠의 권세들이 늘 서서 있다는 것은 깨어 있다는 그런 뜻입니다. 사망 권세들, 어둠의 권세들도, 악한 영들도 늘 서서 너희들을 잡기 위하여 틈을 노리고 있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에베소서 6장 14절을 봐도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흉배를 붙이고, 이 말씀이 있지요. 여기서도 서서라는 뜻은 깨어 있다는 그런 뜻입니다. 또 이 말씀 해주셨습니다. 어둠의 세력들이 우리 믿는 자녀들을 잡기 위하여 기를 쓰고 있다는 것도 알아야 한다. 이 부분에서 너무 중요한 말씀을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 안에 시기 질투하는 그런 영이 가득 차 있는 자가 있습니다. 어떤 자, 친한 사람인데 엄청 많이 이게 시기 질투하는 그런 마음이 가득 찬 사람이 있습니다. 또 사단 그 사망의 권세들이 자리 잡고 있는 그런 또 지역이라고 할까요? 그런 곳이 있다는 것입니다. 뭐 사람들이 많이 뭐 자살하는 그런 장소라든가, 유난히 그곳을 지날 때마다 뭐 사고가 난다든가 교통사고가 난다든가 뭐 이런 부분, 그런 지역이 있다는 것입니다. 장소가 있다는 것입니다. 어둠의 영들이 이렇게 자리 잡고 있는 그런 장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상대방을 많이 시기 질투하는 그런 자가 그 시기 질투하는 그 사람 속에 그 사망의 영이 들어가면 이 사람이 그 시기 질투하는 그 영이 사망의 영과 같이 이렇게 합해져서 한마디로 강한 어둠의 세력이 돼서 다른 사람을 해하는 그런 자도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악한 사람 만나지 않게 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를 드리는 것은 그 악한 자, 사람의 그 생김새는 다 순해 보이고 착해 보일지라도 그 사람 안에 어떤 그 영이, 악한 영이 자리 잡고 있는지 그러한 부분으로 제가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악한 영이 자리 잡고 있는데 더 강한 악한 영, 마치 자석이 있으면 철이 달라붙듯이 그 사람 안에 그런 영이 있으면 또 다른 그 가장 강한 사망의 영들, 우울이 그 안에 우울증이 가득 찬 사람이 있다. 항상 우울한 사람, 우울증이 강한 사람이 있다. 그러면은 그 자살의 영이 또 같이 하나가 된다는 것입니다. 자살의 영. 그런 영이 또 하나가 되면은 그 사람이 자살로 가는 그런 또 열매가 드러나는 또 그런 길도 가게 하게끔 그 사람 발이 또 그쪽으로 가게끔 이끄는 악한 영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악한 자 만나지 않게 해 주십시오. 그런 부분으로 제가 기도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많은 중보기도 그런 자녀 복된 그런 자들 만나게 해달라고 또 만남에 축복 달라고 이런 기도를 많이 하시기를 바라고, 정말 세상이 악하고 때가 악하다 보니까 이젠 추수의 시기, 요한계시록 시대로 어둠의 시대, 그 환난의 시대로 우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언제 어느 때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지 않으면 우리가 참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세상에 살아가는 위험천만한 그런 세상이 돼가는 것이지요. 앞으로 계속 그런 어둠은 점점점 강해질 것이고, 그렇지만 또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 안에서 더 빛을 발하고 하나님 뜻을 위해서 달려가는, 또 하나님이 그 사람을 통해서 많은 부분 뜻을 이루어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은혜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자가 또 있는 만큼 또 악한 그런 시기 질투하는 그런 것이 자리 잡은 자가 또 사망의 영과 또 합해져서 더 강한 악한 자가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둠이 잡은 그런 자들. 그래서 주님께서도 한국 땅에 많은 그 어둠에 잡힌 자들이 많이 있다. 이런 부분도 말씀해 주신 부분. 어떤 악한 영들이 들어 있어서 그들이 그들의 뜻대로 끌고 가려고 하는 그런 자들이 한국 땅에 많이 있다. 이런 부분 제가 전해드렸습니다. 그런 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을 더 주님과 가깝게 그리고 주님 뜻 안으로 들어오게끔 많은 기도, 중보기도 해야 되는 거는 참 너무 중요한 부분이고 엄마의 기도, 또 부모님의 기도, 눈물의 기도는 그 어떠한 거하고는 비교가 안 됩니다. 너무 중요하지요. 그래서 깨어서 계속 자녀들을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 추수의 시대가 앞으로 도래할 것인데 추수, 믿는 자는 무슨 일이 일어나서 갑자기 이 땅에서 우리가 생명이 다한다 해도 우리가 천국이 있지 않습니까? 천국으로 가기 때문에 그렇게 뭐 헤어짐, 이 땅에서 이별을 한다, 헤어짐은 슬픈 일이지만 천국에 가 있기 때문에 또 다시 만날 수 있는 그런 소망이 있지만 믿지 않고 가는 자들 참 영원히 또 헤어짐이 되는 것이지요. 영원한 헤어짐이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제가 바라는 것은 정말 자녀들을 위해서 많은 중보기도 해주시고 저도 우리 자녀들을 놓고 기도하고 같이 예배 드리면서 제가 영접 기도를 전에 해줬어도 다시 또 영접 기도를 해주는 그런 부분을 제가 또 말씀드립니다. 영접 기도를 해주고 있다. 이런 부분 제가 전해드립니다. 그러니까 늘 계속 계속 또 엄마의 입술을 통해서 계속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이 시대가 어떤지 어떻게 가고 있는지 그런 부분을 많이 가르치고 있다. 제가 이 부분 전해드립니다. 또 계속 듣든지 아니 듣든지 계속 저도 아이들에게 전하고 있는 부분 제가 전해드리고 저희 동영상 듣는 분들 자녀들 계속 또 저도 중보기도 해드리고 제가 이 부분 생각이 나서 전해드립니다. 우리 부모, 특히 엄마의 마음은 똑같습니다.
이 땅에서 잘 되고 잘 살고 뭐 돈을 많이 벌고 이것이 1순위가 아니고 정말 예수님 꼭 손붙잡고 가는 그런 복된 자들 되라고 제가 그 부분을 놓고 저의 자녀들도 더 집중적으로 기도하고 있고 여러분들 자녀들도 더 주님과 손을 꼭 붙잡고 가는 그런 복된 자들 되라고 제가 중보기도 해드리겠습니다. 악한 자들 만나지 않게 해달라고 이런 부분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 만남의 복을 달라고 이렇게 기도 많이 하시고 아직은 뭐 결혼할 나이들은 아닌데 제가 또 반려자들, 좋은 반려자들 만나게 해달라고 이런 부분도 저도 이제 기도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한테 주님께서 주신 그 자녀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많이 주셨는데 나중에 또 시간이 되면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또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을 정말 하나님 뜻 안으로 깊게 들어오고 하나님 뜻을 위해서 가는 그런 자들, 하늘의 그 지혜, 분별력을 주고 하나님 마음을 품은 자들, 그런 복된 자들, 그 부분으로 제가 많이 중보기도 하고 있고 또 개인적으로 아이들을 어떻게 어떻게 주신 부분이 있는데 그러한 부분들은 또 너무 제가 동영상으로 다 말씀드리기가 뭐해서 제가 이 부분만 전해드리고 자녀들을 위해서 많이 기도해야 된다. 왜냐하면 때가 악하다. 세상이 악하기 때문에 자녀들을 위해서 부모님이 기도 많이 중보기도 해드려야 된다. 제가 이 부분 전해드립니다. 이 땅에서나 부모고 자녀고 형제 자매지 천국 지옥으로 갈리면 아무 소용이 없단다. 제가 주님이 이 말씀을 해주신 부분 전해드립니다. 그리고 가족은 늘 하나가 되고 분열되지 말고 늘 하나가 돼야 된다. 이렇게도 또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러기 위해선 늘 먼저 된 우리가 십자가를 지고 가족들을 품고 늘 중보기도 하고 또 주님의 마음으로 늘 훈계하고 양육하시는 그런 복된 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